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JRC 대표 강사 장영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8월 12일 4급 적중 특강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자, 제가 준비한 쓰기는 여러분 시험에 좀 잘 나오는 특수문형이에요. 한번 볼까요, 여러분? 특수문형 중에 여러분 禁止不允许는 쓰기 1부분에도 쓰기 2부분에도 독해 1부분에도 계속 나오는 문형이에요. 특수문형이기 때문에 여러분 문형 자체를 완전히 기억하셨다가 시험장 가서 타타탁 끼워 놓으시면 돼요. 자, 볼게요, 여러분. 자, 禁止는 좀 특수한 문형인 이유가 여러분 주어가 항상 장소명사라는 거예요. 禁止가 나왔다. 같은 뜻인 不允许가 나왔다. 그러면 장소명사 딱 놓으시고 禁止 놓으시고 뒤에는 문장 목적어를 가져요. 문장 목적어 하면 감이 잘 안 오시죠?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禁止나 不允许는 주어는 장소명사로 놓고 그리고 뒤에다가 禁止나 不允许 뒤에다가 동사는 무조건 한 번 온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동사는 무조건 한 번 와요. 그래서 아예 禁止를 여러분 금지하다, 不允许도 금지하다 이렇게 외우시는데 이걸 이렇게 한번 외워보세요, 여러분. 뭐뭐 하는 것을 금지하다 이렇게 해주시면 하는 것을 외우는 동시에 뒤에 동사가 들어간다는 것도 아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볼게요, 여러분. 禁止가 나오면 딱 禁止를 쓰시고요. 앞에 뭘 쓰시라고 여러분? 주어의 장소. 그리고 뒤에는 문장 목적어 반드시 동사가 한번 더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면 여기서 담배 피우는 거 금지 어떻게 쓸까요, 여러분? 这里禁止抽烟 이렇게 쓰면 되겠죠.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자, 비행기에서 핸드폰 사용 금지. 그럼 여러분 飞机上禁止使用手机.使用手机 같은 거 잘 못 넣으시는데 여러분 使用이 동사였으니까 뒤에다가 문장 목적어로 훅 집어드시면 돼요. 자, 문제 진짜로 풀어볼까요, 여러분? 실제 시험 문제. 자, 上 요런 거 조금 당황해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면 장소명사를 만드는 보조명사인데 장소명사여야 일 수도 있고요. 장소명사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런 명사한테 보조명사인 上이나 下나 里나 内 그리고 中까지 써서 명사 뒤에 上이나 명사 뒤에 下, 명사 뒤에 里, 명사 뒤에 内, 명사 뒤에 中 같은 걸 쓰셔서 전체적으로 뭘 만드실 수 있냐면 장소 명사를 만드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上은 위에란 뜻이고 어디 어디 위에를 만들어야 되는데 여러분 여기 高速公路가 있죠? 그래서 고속도로 위로 만드는 거예요. 上을 高速公路 뒤에다 놓는 거지. 그렇게 놓고 보니까 여러분 超速, 超速라는 게 이제 속도를 많이 추월해서 超速, 속도 많이 내는 걸 말하는 거고요. 여러분 禁止 금지하다 동사가 있어요. 자, 기억나세요 여러분 문형? 禁止가 있으면 주어가 뭐라고 여러분? 장소명사. 그리고 뒤에는 여러분 동사가 한 번은 꼭 온다. 문장 목적어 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禁止부터 놔두는 거예요. 禁止를 놔두고 뒤에다가 여러분 뒤에 잠깐 볼게요 여러분. 禁止 뒤에 놓고 뒤에 그렇죠. 동사가 한번 꼭 온다고 그랬으니까 동사를 일단 챙겨줘요. 그래서 禁止超速 속도를 막 내는 거 하면 안 되고, 그리고 자 高速公路上은 아까 만들어 놨던 거예요. 그래서 장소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 그리고 禁止 뒤에 동사가 오는 거 한 번 더 확인하시고 다른 문제로 한 번 더 연습할게요 여러분. 이번엔 여러분 禁止는 없어요. 그래서 한번 단어 볼까요 여러분? 不 아니다고, 停车 주차하다, 그리고 允许 허락하다라는 뜻이고요. 商店门口 여기서 봤을 때 상점 입구 여러분. 상점 입구가 장소 명사인 거 눈치채셨어요? 자, 그래도 우린 여러분 항상 동사부터 문제 푸는 게 편하니까 동사 가운데 딱 넣어볼게요 여러분. 允许. 근데 여러분 힌트를 조금 더 드리면 아까 여러분 禁止랑 같은 건 뭐가 있었죠? 그렇죠. 禁止와 不允许는 같아요. 그래서 살짝 생각하고 문제 푸는 거죠. 允许 놓고 아 동사가 한번 더 오겠구나 이렇게 뒤에 보는 거예요. 오 진짜 允许 뒤에 停车가 오네요. 그래서 주차하는 거 금지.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 不允许가 될 건 살짝 생각하고 있다가 푸는 거고 여러분 禁止나 不允许는 주어가 뭐가 된다고 그랬죠 여러분? 장소명사. 그래서 商店门口를 넣으시고, 제가 不를 먼저 만들 수도 있었는데 不를 먼저 만들지 않은 이유는 여러분 한 개 더 말씀을 드리려고 여러분. 不는 부사예요. 부사는 뒤에 있는 동사나 형용사를 꾸미기 때문에 오기 때문에 꾸미려고 오기 때문에 이제 부사가 딱 나오면 여러분 다른 문제에서도 자기가 꾸미는 동사나 형용사 앞에다가 부사를 넣으시고 한번 꾸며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不允许 허락하지 않는다. 아, 그럼 맞는구나. 이렇게. 不允许를 따로 외우셔도 좋지만 부사 문제가 워낙 쓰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부사는 어디 앞이라고 여러분? 동사나 형용사 앞에. 동사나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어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이번에도 允许예요. 그럼 아까 배웠으니까 여러분 우리 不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여기 또 不 그냥 한번 채워놓는 거 이렇게 될 거라는 거 생각해 놓고 문제 풀게요 여러분. 자, 抽烟 담배 피우다가 주어졌고요. 允许 허락하다가 있고요. 这座楼座는 여러분 양사예요. 건물을 세는 양사. 그래서 이 건물 이렇게 되고요. 任何地方 어느 곳이든 어느 장소건. 자, 또 不, 또 부사고 不 부사고 그래요. 자, 일단 동사부터 놓아볼게요 여러분. 允许가 있어요. 允许 놓으신 뒤에 여러분 뒤에 뭐가 온다 그러고 여러분? 문장 목적어. 그러니까 동사가 한번 꼭 와야 되죠. 동사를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抽烟 있어요. 允许抽烟 그러면 여기까지는 담배를 피우는 거 허락하다가 되겠죠? 자, 일단 장소명사 넣고 볼게요 여러분. 장소명사가 좀 길어요 여러분. 这座楼任何地方 한 단어가 되는 거 조금 눈치채고 문제 푸셨어야 되기는 해요. 자, 이 건물의 어떠한 장소. 실제 시험에는요, 이 학교의 어떤 장소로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 不하고 또 하고 不하고 이런 게 부사였기 때문에 어디 앞에 놓으시면 된다고 여러분? 동사 앞에 딱 넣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건물의 어떠한 장소도 담배를 피우실 수 없다 이렇게 되죠. 한 개만 더 설명드리면 여러분 실제 시험에 이제 자, 任何 어떠한이라는 건 어디도 예외 없음을 뜻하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또 부사랑 잘 다닌다까지 알아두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쓰기는 쓰기 부분 이렇게 푸시면 되는데 이제 쓰기 이 부분의 문제가 禁止나 不允许가 어떻게 나오는지 그림하고 같이 볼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커피 전문점에서 많이 보셨죠, 여러분? 담배 피우는 거 금지 표시. 자, 여기 여러분 禁止가 나왔어요. 자, 금지 표시고 禁止가 나왔으면 좀 편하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禁止가 나왔으니까 禁止 딱 놓고 장소명사 주어가 되고 뒤에는 동사가 한 번은 꼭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문제 풀면 되니까 자, 작문을 하면 간단하게는 자, 禁止 세우시고 놓으시고 여러분 抽烟 담배 피우는 거 금지니까 목적어로 동사 한번 놓으시고 장소명사 주어를 좀 길게 쓰시면 되는데 짧게 쓰시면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这里这儿 이런 거 쓰시면 되고요. 좀 길게 쓰시면 这个咖啡厅 이런 거 쓰실 수도 있으시고 조금 더 길게 써볼까요 여러분? 这里禁止抽烟만 하면 조금 짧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쓰면 请大家注意 모두 주목하세요 이런 뜻이고요. 이런 걸 좀 더 써서 이렇게 길게 늘리실 수도 있으세요.
제 생각엔 여러분, 这里禁止抽烟 요런 거 딱 하나 외워갖고 들어가시면 그림 나와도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여러분. 이건 여러분 좀 더 어려워졌어요. 자, 하지 말라는 표시 있는데 이거 뭐 하지 말라는 얘기죠, 여러분? 좌회전 금지 표시죠. 자, 이게 转 여러분 방향을 돌다 그리고 회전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먼저 알아두셔야 될 건 이게 실제 시험에서 左转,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다 그래서 右转 하고요. 지금 여러분 지금 나온 左转 하고요. 두 개가 다 한 번씩 나왔던 문제예요, 여러분. 두 개가 한 번씩 나왔으니까 요거 먼저 기억하고 갈게요, 여러분. 왼쪽으로 돌다를 뭐라고 해요, 여러분? 左转. 오른쪽으로 가다는 뭐라고 해요? 오른쪽으로 커브 돌다 돌다 뭐라고 해요, 여러분? 右转인 거 알아두세요. 아셨죠? 자, 右转,左转. 그래서 자, 이 문제는 여러분 금지 표시가 있으니까 오른쪽 왼쪽, 여기는 왼쪽으로 돌다네요. 왼쪽으로 돌다를 못하게 하는 거 금지하다까지 같이 쓰셔야 돼서, 자, 일단 보면 여러분, 아까 여러분 这里禁止抽烟하고 같아요. 형식은 禁止 넣으시고 왼쪽으로 돌다 갖다 뜨세요. 左转 넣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항상 禁止는 뭐가 주어라고 여러분? 장소명사. 그래서 这里禁止左转 이렇게 쓰시면 돼요. 좀 짧으니까 더 좀 길게 쓰자면 我们换别的路口, 우리 다른 길을 좀 찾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한 개 더 길게 한번 써봤어요. 这个路口 이 길이 禁止左转 왼쪽으로 도는 거, 왼쪽으로 회전하는 거 금지다. 在这里停车吧 여기서 차 세우자 이렇게 써놨네요. 자, 되게 많이 길게 써도 괜찮고요, 여러분. 쓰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10자 이상 정도, 한 13자 정도 쓰시면 점수는 대부분 한 8점이 나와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골라 쓰실 수 있게끔 조금 길게 준비를 해왔어요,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특수문형은요, 禁止와 不允许예요. 꼭 기억하실 건 禁止와 不允许는 앞에 뭐가 온다고 여러분? 장소명사. 뒤에가 뭐가 온다고 여러분? 문장 목적어 오는데 반드시 동사가 한 번 오는 거. 그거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자, 제가 오늘 정리해드린 여러분 특수문형 禁止不允许를 꼭 정리해서 시험장 들어가시고요. 모범 답안은 꼭 외워서 이렇게 말로 외우지만 마시고 꼭 써보시면서 꼭 외우고 들어가세요, 여러분. 모든 수험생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고요. 加油!